아홉 시부터 일을 해야 된다고 해서 아홉 시부터 작업을 했습니다. 몰탈로 하면 지하 밑으로 물이 샌다고 해서 손미장으로 직접 비벼서 하고 있습니다. 방 하나 끝났고요. 방 두 개는 작은 방, 그리고 거실, 이렇게 하면 작업이 완료가 될 것 같습니다. 오늘 조공으로 도와주신 분이 일을 잘하셔서 아주 순조롭게 일이 진행되고 있습니다. 방 두 개는 마무리를 했고요. 이제 거실 하는데 요거 남았습니다. 점심 먹으러 가고, 저는 여기 아홉 시부터 시작할, 늦게 아파트라 늦게 작업을 해야 된다고 해서 어, 아홉 시에 여기 오기 전에 밥을 먹었기 때문에 어, 점심 드시고 오는 동안 좀 쉬었다 하려고 일단 장갑을 벗었습니다. 이제 요거 남았는데요. 어, 앞으로 뭐 한 시간 정도만 작업을 하면 마무리가 될 것 같습니다.